아니요. 이거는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에야 뭐 이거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대신 남자로 자취 중. 그러니까 더 뭐라 할 건 없죠. 서로 독립했으면 데이트할 때 편하고 자유로우니까. 이게 조금 이게 좀 오해가 있는데 사실 남자분들이 무슨 뭐 백날 첫날 그 자취한다고 해가지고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. 오히려 같이 사는 분들을 더 선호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뭔가 결정할 건 아닌데 이제 예전에 사람들이 이제 그냥 방송 같은 데에서 하도 이 무슨 자취하는 여성분, 자취하는 남성분에 대해서 많은 프로그램이 올라와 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하는데 실제로는 뭐 그렇게 그렇게 자취하는 그 무슨 하나의 이벤트만으로 판단하지 않아요. 남자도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습니다. 이게 방송가가 예전에 이런 프로그램들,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생각해 보면 방송에서 뭔가 말한 것들을 말한다는 것을 금방 깨닫는데 그만큼 그만 자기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디서 본 프로그램을 실제처럼 이렇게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. 실제로는 사람들이 뭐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. 실제 사람들은. 근데 물론 이제 미디어가 그렇게 보여주면은 그렇게 믿게 되는 거니까 약간 귀찮긴 한데 실제로는 사람들이 그렇게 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다. 근데 아는 척을 하고 싶을 때는 자취하는 사람 별로 아니야. 그렇게 친구들 사이에서 말하는 거죠.